이번에는 침판과 칼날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침판과 칼날을 교체하기 전 전원 스위치를 끄고 전원 플러그를 뽑아주세요. 노루발 올림 레버를 사용해 노루발을 올려주고 노루발 홀더 뒤쪽에 흰색 레버를 눌러 노루발을 분리시킨 뒤 노루발을 제거해주세요. 미싱 정면에 있는 looper 커버를 열어주세요. 먼저 침판 교체 방법입니다. 침판은 가이드가 손상된 경우 새로운 침판으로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기본 구성품에 있는 드라이버를 사용해 침판의 나사를 풀어주고 나사는 잃어버리지 않게 잘 보관해주세요. 침판을 빼내주세요. 교체할 침판을 위치에 맞춰놓고 나사를 조여 침판을 장착해주세요. 칼날 교체 방법입니다. 칼날은 오버록 봉제를 하면서 시침핀이 들어가거나 오래 사용하여 칼날이 무뎌졌을 경우 새로운 칼날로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노루발을 제거한 뒤 looper 커버와 측면 커버를 열어주세요. 수동 풀리를 몸쪽으로 돌려 밑칼날이 가장 높은 위치에 위치하도록 놓아주세요.
기본 구성품에 있는 스패너를 사용하여 윗칼날을 고정하고 있는 육각 볼트를 풀어 칼날을 빼내주세요. 새 윗칼을 홀더와 고정핀의 홈 안으로 끼워 넣어주고 육각 볼트로 살짝 조여줍니다. 수동 풀리를 몸쪽으로 돌려 윗칼날이 가장 낮은 위치에 위치하도록 놓고 윗칼날의 앞부분이 아래 칼날의 끝선과 맞도록 한 뒤 육각 볼트를 단단하게 조여줍니다. 장착이 완료되면 노루발을 장착한 후 테스트 봉제를 진행해주세요.